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어, 두 시간 뒤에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들이 있나 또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코인 시장에 좀 변화가 있었어요. 그 내용들 살펴보면서 파이의 또 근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 비트코인이 약간의 어, 반등이 지금 나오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나 여전히 네 시간 봉에서는 그렇게 뭔가 반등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데 뭐 이렇게 십 분 봉으로 볼 때는 살짝 올라간 듯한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리플, 뭐 리플이 삼천이백십오 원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 코인들도 조금씩 올라가는 듯한 그러한 느낌은 좀 드는데요. 자, 한편 미국의 에스이씨는 밈코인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해서 밈코인 거래는 연방증권법상 제공하고 판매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참고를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더리움 홀스카이, 어, 펙트라 업글 버그가 발생했다 해서 네트워크 성능 저하라는 게 있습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버그로 인해서 체인 분할이 발생했고 네트워크 성능이 저하됐다. 이더리움은 계속 뭔가 좀 악재가 발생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한편 에스이씨는 코인베이스 소송 철회를 확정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뭔가 좀 좋은 소식들이 앞으로 들릴 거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코인 시장이 뭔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는 게 좀 아쉽게 보여지기도 하죠. 자, 일단 이런 부분 살펴보고 다음 보면 분석, 비트코인 과매도 상태에서 단기 저점 구간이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터그바 체인이 비트코인 엔브이티 골든크로스 지표가 현재 마이너스 이 점 사를 하회하며 과매도 영역이 있다라는 이런 내용도 볼 수 있어요. 자, 다음 보면 비트맥스 매각 추진이라고 해서 비트맥스가 인수자를 찾고 있다고 코인데스크가 보도를 했다 해서 어, 보면은 매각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면은 지금 버블이 어떻게 됩니까? 뭔가 초록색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해요. 약간의 상승들이 있고 빨간색으로 된 것들도 좀 많고, 어제 봤을 때는 빨간색이 대부분이었는데 오늘은 약간씩 상승하고 있는 것들이 보이고, 우리 파이는 지금 음, 오 점 오 퍼센트 상승 중인 걸로 나와 있습니다.
한편 순위를 보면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 십일 위를 잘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어, 뭐 십이, 어, 트론을 따라잡는다 했다가 트론하고의 격차가 좀 벌어진 상태, 뭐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파이코인 지금 팔로워는 삼백구십오만 팔로워, 팔로워는 기가 막히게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뭐 니콜라스 코칼리스 씨 뭐 팔로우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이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파이뉴스에서 나와 있는데 차트에서 걸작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 거대한 bull flag가 터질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해가지고 삼각수렴에 뭔가 마무리 단계까지 가서 쫙 올라간다는데, 사실 뭐 맨날 차트를 보면은 어떤 단계든 삼각수렴이니 볼린저 밴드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피보나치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차트라는 거는 코에 걸면 코, 귀에 걸면 귀, 최대한 맞는 거를 여러분들이 찾아가야 된다라는 거고, 이런 거 봤을 때 과거에는 뭐 에이다는 막 한 십 달러까지 갔어야 되고, 그쵸? 리플은 오십 달러까지 갔어야 되고 이런 게 맞는데, 일단 이런 차트는 그냥 재미로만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쭉 올라가는 모습이 그냥 괜찮게 보여진다, 이런 정도의 느낌. 자, 다음 보면 파이체인몰이 지금 케이와이비 프로세스를 진행해 왔다라고 해서, 어, 케이와이비 검증을 위해 제출한 문서가 승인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어서 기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뭔가 케이와이비 실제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은, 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뭐 앱 시냅스 점 아이오에서 파이체인몰 닷컴 이렇게 뭐 verify approved라고 뭔가 파이가 승인이 됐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 아직 보면은 그 approved 해가지고 내용이 이렇게만 나와 있어요. 뭔가 따로 승인된 건 아직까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좀 일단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저렇게 승인이 됐다라는 메일이 왔는데 한꺼번에 업데이트가 될지도 몰라서 어, 좀 살펴볼 필요는 있겠고요. 한편 음, 지금 파이코인이 이 점 육구 달러, 이 점 칠 달러보다 살짝 아래쪽에 있어요. 하회하고 있는데, 그래도 가격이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약간의 숨고르기 그리고 횡보의 단계는 좀 필요할 수 있겠다. 근데 이거를 뭐 매매 단계, 어, 구매나 판매 단계다라고 보기에는 뭔가 좀 애매해요. 그쵸? 여러분들이 판단해가지고 어, 괜찮다 싶으면 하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요런 상태, 여기 지금 횡보하는 상태 있죠? 요런 상태가 지속될 가능성이 좀 있겠네요. 그러다 또 상승을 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상향을 간다면 참 아름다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논스톱으로 한 번에 쫙 쫙 쫙 쫙 쫙 이렇게 가면은 뚫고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은 분명히 하락이 나와요. 그래서 뭔가 쭉 가서 그냥 고르게 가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쭉 갔다가 이렇게 쭉 갔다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해서 쭉 올라가주는 요런 그림이 좋지, 여러분들 막 팍 팍, 팍, 팍 이렇게 가면 이거는 별로 그렇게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 우리한테 장기적으로 쭉 봤을 때는. 이렇게 가야지 이제 매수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뭔가 그런 어, 지지할 수 있는 층들이 생기는 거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겠고, 다음 보면 뭐 그런 사람들 중에는 이런 pioneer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고 뭐 틀딱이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와씨 아저씨 아줌마들이 채굴을 하네 이런 얘기하는데 더 이상 이제 이런 얘기 못합니다. 팟가들이. 이런 분들이 정말 대단했다라는 걸 우리가 또 한번 느낄 수 있고, 자, 그리고 이거 썸네일에도 나온 건데 뭐 천팔백만 개 매집 완료해가지고 이제 끝났다, 삼 년 홀딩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도대체 이게 뭐냐, 이 수량이 지금 이월 이십칠일에 이렇게 인증했거든요. 이거 제가 정확히 봐드릴게요. 실시간으로 봤을 때 천팔백만 개다 하면요, 여러분들 이 수량이 어느 정도냐면 랭킹에 보면 나와야 돼. 자, 보시면은 랭킹에, 예, 랭킹 일 위가 지금 몇 개 가지고 있습니까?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에서 오천오백만 개. 이 위에서 쭉 있고 천팔백만 개면은 그럼 요 정도의 랭크는 해야 돼요. 오, 육 위 사이에. 근데 오, 육 위 사이에 지금 천팔백만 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쟤는 사기를 쳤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서 사기를 정도껏 쳐야 되는 이유가, 아니 이 탑 텐 안에 없는 걸로 좀 사기를 치면 그럴싸하기라도 할 텐데, 왜냐면 지갑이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분이 아까 보면은 지비유로 시작하는 거죠. 지비유로 시작하는 지갑이 있나요? 없어요. 이런 걸 여러분들이 지비유 이렇게 돼 있는데 지비유 세븐, 어, 지비유 세븐인가요? 맞네요. 지비유 세븐. 이거는 이 지갑을 약간 조작시킨 거네 지금. 어. 이건 실시간으로 찍은 게 이천오백삼십이만 개예요. 이 지갑 가지고 뭔가 그럴싸하게 자기 거라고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지갑은 실제로 보면 이천오백만 개예요. 그리고 삼 년 뭐 이렇게 그냥 냅둔다고 했는데 그 하루 사이, 하루 사이도 아니에요. 이거 이십칠일에 올라온 거니까 어, 며칠 된 거예요? 이거 하루. 어, 그쵸? 하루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어제 밤에 올라온 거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여러분들 칠백만 개 매집을 했다? 말이 안 되는 이런 부분으로 볼 수 있겠죠. 자, 한편 지금 바이낸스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바이낸스에 삼월 일일에 뭔가 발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바이낸스 그 현재 투표하는 거 있죠. 그 투표 마감일이 언제까지입니까? 투표 마감일은 어, 오늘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팔일 여덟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그 투표가 가능해요. 그래서 아홉 시에 마감이 되는 건데, 그럼 결과가 나올 텐데 어차피 윤곽이 나온 거는 팔십육 퍼센트 대 십사 퍼센트, 찬성이 팔십육 퍼센트, 반대가 십사 퍼센트 정도가 된다. 그래서 뭐 결론은 이렇게 나오겠죠. 불보듯 뻔할 거고 대부분 투표를 초반에 다 했지 후반에서 우더더닥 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그런다고 한들 이게 상장이 되냐 안 되냐 좀 이런 걸 미지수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지금 이런 공지가 나왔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파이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계속 얘기들을 하십니다. 뭔가가 싹 트고 있다. 여러분들 추측을 남겨달라. 단서는 삼월 일일 십육 시에 공개가 된다 해서 이때 뭔가 상장을 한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될 게 삼월 이일 새벽 한 시에 상장이 아니라, 어, 상장 공지, 그쵸? 상장 공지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보고 있다. 근데 이게 파이 네트워크라고만 보장할 수 없어요. 괜히 여러분들 했다가 실망감만 많이 생길 수 있는데 지금 최근에 올라온 그런 게시물들의 근거로 봤을 때는 파이 네트워크의 가능성이 상당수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 보면은 지금 천팔십육만이라고 되어 있죠. 익스플로러. 현재 migration이 여기서 개-, 개선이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멈춰 있는 것 같아요. updating이 안 되고 있고. 자, 그리고 다음 내용을 봤을 때는 아, 지금 뭐랄까요? Migrate 해가지고 계속해서 뭔가가 여기 확 올라가고 있어요. 수치 보세요. 장난 아니죠. 언락해서 나와 있는 migrate 해가지고 나와 있는 수량들이 백팔십칠만 개, 역대 최대다라는 거, 뭐 이런 것도 한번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자정에 올려드린 거 가지고 논란이 많던데 미확인 잔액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나와 있는 거 다시 한번 보면 파이를 잃을 위험이 있다. 추천 보안팀 구성원이 유예 기간 마감일까지 mainnet 체크리스트 완료하지 못할 경우에 그들의 기여에 따라 발생한 일부 보너스 파이를 잃게 된다라고 돼 있어요. 미확인 잔액이라 떠있고 아래는 많은 사람들의 목록이 있는데 제가 쭉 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채굴을 하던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요. 근데 아, 통이 있으면, 총 인원이 있으면 이 중에 한 십분의 일 정도가 열심히 채굴을 했어요. 그 외에는 평소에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항상 제가 채굴을 할 때 중간중간 확인할 때는 늘 십분의 일만 있었어요. 근래 파이라는 사람들이 유입이 돼서 좀 늘어났어요. 그랬기 때문에 저는 주장하는 게 아, 이 수량이 한 십분의 일 정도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미확인 잔액이라 해서 무조건 다 안 들어온다, 이건 아닐 거예요. 왜? 나중에 되면 케이와이씨 진행 중인 사람들이나 뭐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저는 제가 기대하는 수량은 한 지금까지 뭐 삼천사백 개 뭐 이 정도가 들어왔으니까 한 오천 개 정도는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요 정도 생각은 하나, 뭐 이것도 사실은 없는 수량이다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게 다 안 들어올 거다라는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는 거지, 어제 그 자정에 제가 올려드린 것도 그런 의도로 말씀을 드린 거니까 혹시나 이걸로 또 발작 버튼을 일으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누구는 이게 자랑이다 어쩐다 하는데, 어, 제가 뭐 파이 자랑하려고 올렸겠습니까? 어, 어차피 저보다 많은 사람들 수량 많고 진작에 제가 후회하는 건 딱 하나예요. 아, 파이를 갖다가 진작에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을 좀 많이 해둘 걸. 음, 그리고 매번 추천인 코드도 올려서 열심히 해둘 걸. 어, 이제 와서 여러분들 저도 껄무새 하고 있습니다. 음. 진짜 이럴 걸 그랬어요. 이렇게 했으면은 저도 돈 많이 벌었겠죠. 여러분들 파이코인 하는 이유가 뭐예요? 미래에 돈 될까봐, 어, 돈을 벌 수 있을까봐 채굴을 했었잖아요. 그쵸? 그렇게 채굴을 했던 게 하나에 지금 이 점 육 달러를 기록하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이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들을 점치는 사람들이 내려갈 가능성보다 훨씬 더 높은 인원이 있다라는 거, 뭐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그쵸?
그리고 앞으로 바이낸스라든지 이렇게 지금 두 시간 이십칠 분 뒤면은 어느 정도 수량이 좀 정리가 될 거예요. 그런 뭔가 아, 파이에 대한 혼란이 소화가 되는 시점이라고 보고 그, 그것을 토대로 언제다? 삼월 이일부터는 또 반감기에 적용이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수량이 어떤 식으로 변화할지는 알 수 없는 거고 하기 때문에 어, 이거 지난번에 세 시간 전에 갑자기 연장을 해버렸는데 아직까지는 다행히 연장한다라는 이런 공지는 없는 상태라 좀 다행이긴 해요. 그러나 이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 갑자기 변화가 생긴다면 그건 좀 심각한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천팔백만 개 파이 인증자의 정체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 그리고 두 시간 뒤에 어느 정도 이제 파이에 대해서 우리께 어느 정도가 될까, 뭐 이런 결과물이 바로 띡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좀 더 기다리다 보면 나올 가능성 이런 것들은 있어 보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이 사진에 대해서는 삼월 일일이 아니라 삼월 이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한 시, 그러니까 삼월 이일 한 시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이때 뭔가 발표가 나오는 announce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이때 제가 틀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뭐 실시간 방송은 아니더라도 영상을 한번 찍어서 공유할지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새벽 한 시에 뭔가 발표될 가능성들이 좀 있어 보인다. 그래서 이걸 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발표가 만약에 바이낸스 상장이라고 한다면요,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의 뭐 이 점 칠 달러 전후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파이는 앞으로 쭉 더 상승하지 않을까. 기본적인 밈코인이라든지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바이낸스에 상장을 한다고 했을 때는 상당히 큰 호재로 작용을 했다라는 걸 한번 기억을 해보신다면 파이를 내가 왜 더 모아가야 될까? 그리고 파이의 수량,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수익 실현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어제의 저점일 가능성도 있다. 전 이렇게 생각하고, 물론 어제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이 가격은 제가 말한다고 제가 떠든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알아서 보여줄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파이네트워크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 테니까 그걸 보면서 우리는 그냥 감상하면서 할 일 하시면 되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파이코인은 어떤지 자유롭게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